귀마대 원앙마. 찾길 열리고, 진출하고. 자, 지금은 상대분이 공격적으로 두시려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자, 졸 열면은 상이 나오겠죠. 자, 상이 나왔을 때 같이 상 나가주고요. 아, 이거 착수가 엄청 빠르시네, 이분. 성격 급하신 분 같은데. 자, 모른 척 하고요. 차 나갈게요, 그냥. 잡을 수도 있죠. 아, 안 잡으시고. 그러면 궁 비틀고. 자, 여기서는 상으로 병 때려도 되고요. 그냥 포 넘어와도 되고요. 자, 때리고 가보죠. 자, 찾길 열고. 상 달라고 하면은 살을 올리겠죠. 이 자리 가면. 가보죠, 일단. 자, 여기 양득은 줄 거예요. 양득은 줄 거고. 자, 이러면은 병 달라고 했을 때 병을 밀어야 되는데, 병 밀면은 차가 와서 상 달라고 하고, 그럼 상이 양득은 고사하고 양득도 안 되고 상대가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 밀어야죠. 아, 그거 다 주시네. 잡는다. 잡으면, 아, 자꾸 잡고 궁으로 잡겠죠. 자, 이렇게 눌러놓고 움직이지 못하게 다음수 앞장군의 포가 죽어요. 그죠? 자, 이러면 차달라고 해야지. 이 포를 <clears throat> 잡으려고 하면 차달라고 해야죠. 자, 차가 들어서면 차가 그냥 포 잡아요. 차가 이렇게 와서 이게 앞장군 못 부르게 할 수도 있잖아요, 상대가. 그렇죠? 자, 마무리 가보죠. 자, 궁이 들어가면은 차가 포를 잡고, 포가 차를 잡으면은 장군의 외통수니까 잡을 수가 없죠. 잡고, 잡고, 장군. 성공해야죠. 장군. 아, 사로 받아버리는구나. 그럼 안 되지. 사로 받으면 안 되지. 아, 차로 대차해버리나? 자, 그럼 다시 장군. 장군. 아, 장군이 아니라 차 달라고 하고. <laughs> 그렇게 차가 포를 잡겠다. 그런 얘기네요. 좋아요. 나는 장군 불러야죠. 그냥 장군 부를게요. 장군 부르고. 자, 졸 열면 장군. 장군. 잡고. 자, 차가 말을 잡으면은 앞장군의 외통수. 수고하고요. 상대분이 후수 기마. 찾길 열고 마진출하고. 진편님 어서 오세요. <clears throat> 착수가 상당히 빠르네요. 상대분. 졸 열고 가보죠. 차진출. 자, 졸 달라고 하면은 양득, 삼득. 자, 병을 밀면은 차가 한 칸 빠져서 상 달라고 하죠. 그냥 국 내리고. 아가 나오면은 사닫고. 일단 가보죠. 자, 여기 졸 양득 주는 건데 찾기를 좀 밀 것 같아요. 이렇게 밀 것 같은데. 자, 상으로 졸을 먼저 때릴 수 있죠. <clears throat> 상으로 졸을 먼저 때릴 수 있으니까 밀고, 병을 밀고 <clears throat> 도망갔을 때 상으로 졸 잡고 안 하시네. 야, 이거 참아버리시네. 이러면은 완전 불만인데 제가. 가보죠 일단.
잡고 잡고. 차가 뒤로 빠지면 돌 밀어야죠. 일단 잡고. 장군 불러버리나? 장군이 있네요, 장군. 아, 상장군에 사로 받으면 외통수. 야, 장군. 사로 받을 수가 없어. 포가 장군 부르겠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그죠? 일단 가보죠. 자, 다음 수 차가 들어서면 포가 죽으니까 돌아가야죠. 자, 마달라고 하고. 자, 마가 다시 돌아가겠죠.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 자, 장군의 약간 좀 그렇죠. 장군의 괴로우니까 다 살리셔야 되고. 아, 자, 밀면 상대 병 밀겠죠. 잡으면 찾았겠죠. 장군, 멍군, 장군, 멍군, 외통수. 가보죠. 자, 장군, 장군. 자, 이런 수는 순식간에 봐줘야 돼요. 자, 제가 원한 마죠? 가보죠. 자, 상이 나온다는 얘기인데, 상이 나오면은 같이 상 나갈게요. 상 나가고, 자, 차도 같이 나가고, 차가 들어서면 궁 비틀고, 자, 이거 그냥 찾기를 열게요. 찾기를 열고 상이 나오겠죠? 자, 밀고. 잠깐만. 자, 마 먼저 달라고 하고, 마 먼저 달라고 하고. 자, 장군. 국내리나요? 장군. 자, 사놓겠죠? 자, 장군. 장군. 자, 상 안 잡을게요. 잡지 마죠. 자, 다음 수는 중포 온 다음에 이 자리 아프죠? 궁이 돌아갈 수가 없으니까 중포 이렇게 와서 장군 물러버리면 그냥 중포. 자, 막아나가면 상이 죽죠. 자, 병을 당겨서 상을 지키면은 포가 넘어가서 장군, 그걸 당기겠죠. 막아 들어가면서 장군. 자, 이러면은 장군. 자, 이렇게 당기면 막아 들어가면서 장군. 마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마포대밖에 안 되니까 크게 의미 없고요. 마가 이렇게 들어가서 이 마장군 치는 게 좀 더 강력해 보이네요. 아, 마가 나오려고 하는 거구나. 마가 나오네. 자, 그러면 잡아야겠죠? 병 잡고. 병으로 잡겠죠. 병으로 잡으면은 차가 들어서서 장군 부르고, 아, 야, 이것도 <laughs> 참으시고, 참으시고. 자, 귀마 잡죠, 귀마. 귀마 잡고. 장군. 포로 막으면 차가 맞아가요. 아, 마로. 제가 안 잡을 수 없죠, 이거는. 자, 잡고. 자, 포로 잡으면은 차 잡고. 자, 사도 공짜예요, 공짜.
자, 포 달라고 하죠. 포 잡죠, 포. 이 마는 못 살릴 것 같고, 이 차가 포를 잡고 싶었는데, 나중에 차가 이 기포 잡아버리면, 중포 잡아버리면, 수가 안 나는 것 같아요. 자, 잡고. 아, 여기 붙겠다는 얘기네요. 붙겠다. 양포로 녹여볼까요? 양포로. 자, 포를 잡으면 차로 잡겠죠. 빠지면 차 살리겠지. 빠지면. 자, 양포로 한번 녹여보죠. 양포로. 붙을 수도 있으니까, 귀찮으니까. 차를 잡으면은, 요렇게 가서 포 달라고 할게요. 포 다 잡고. 지금 막아나가면요. 막아나가면 또 좋긴 한데, 막아나가면은 그냥 차가 포를 잡아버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포 달라고 할게요. 포 달라고 하고. 아, 대차. 대차. 자, 졸로 잡을게요. 졸로. 궁이 들어오겠죠? 그럼 사가 죽으니까. 그죠? 자, 장군.